계획하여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여호수아가 그 땅으로 다니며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빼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돌아와서 이스라엘 자손 지파마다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길을 넘어 올라와서 아라베 노지에 이르며
또 그 경계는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내려가서 아래 벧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베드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나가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럇아르바와 기럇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나니 이는 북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럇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 물 근원에 이르고
아라베 골짜 힌놈 골짜기 앞에 있는 성 끝으로 내려가고 또 힌놈의 골짜기에 내려가서 서북으로 남쪽에 이르러 엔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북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호글라와 에멕그시스와
벧아다와 스바임과 베델과
아윔과 바라와 오므라와
바라와 호글라와 아임이 12성읍과 또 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하살수알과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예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브앗과 기랏이니 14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아멘. 오늘은 여호수아 18장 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8장부터 19장까지에서는 나머지 7지파에게 땅을 분배해주는 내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는 요단 동편의 분배로서 므낫세 반지파와 루벤 지파, 갓지파의 땅을 언급하고 있고, 14장부터 17장까지는 요단 서쪽에 대한 분배로서 유다 지파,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 그리고 나머지 므낫세 반지파의 땅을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이제 남은 지파가 베냐민, 스불론, 시므온, 잇사갈, 아셀, 납달리, 단 지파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1절부터 10절까지에서는 그들의 땅의 분배에 대한 내용을 다루기 전에 이미 언급한 바 있는 요점들을 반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1절을 보면 나머지 7지파의 땅을 분배할 장소로서 실로라고 하는 곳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실로라는 장소는요, 에브라임 지파의 영토에 속해 있고 세겜에서 남쪽으로 약 19km 떨어진 지금의 셀론이라고 하는 도시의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실로에 회막을 세웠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 회막이라는 단어는 새한글 성경에서는 만남의 천막이라고 번역하고 있어서 온 회중이 모이기 위한 천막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10절에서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라는 구절이 있어서 실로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고 곧 이 천막이 하나님의 성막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곧 만남의 천막이라는 의미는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곳이라는 의미며 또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중심이 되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날 수 있는 장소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스라엘 예배 중심지가 어디였냐면 바로 여리고 근처에 있는 길갈이라는 장소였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또한 그 종교 의식들을 모두 행한 바 있는데요. 이제 이 장소, 바로 성막이 바로 실로라고 하는 곳으로 이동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무엘상에서 이제 이 실로라는 장소가 어떻게 나타나냐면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기기 전까지 이제 종교 중심지로서 계속 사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로라고 하는 곳이 이 사무엘상까지는 굉장히 중요한 장소로서 계속적으로 나타나는 곳이고요. 이렇게 성막이 이제 이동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실로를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한 땅이기 때문입니다. 이 실로가 있는 에브라임 지파의 기업 위쪽으로 이제 므낫세 반지파가 있고 그 위쪽으로는 아직 점령되지 않은 땅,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 땅과 유다 지파가 받은 땅 사이의 영토, 이 영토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중심지로서 사용될 수 있는 곳이 바로 실로라고 하는 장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막이 실로로 이동한 것이 그런 이유가 아닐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앞서 말한 일곱 지파가 땅을 분배받지 못하였는데 여호수아는 이 일곱 지파에게 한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이 말씀을 새한글 성경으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다. 여러분은 언제까지 미적대기만 할 겁니까? 여호와 여러분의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땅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지 않고요. 가나안 땅, 곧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점령하는 일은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아무리 강한 아낙 자손과 말과 병거가 있었더라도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이 이스라엘의 정복전쟁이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아무리 상대하는 상대가 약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을 때는 오히려 패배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을 지금까지의 정복전쟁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남은 일곱 지파의 경우는 하나님께서 점령하기를 원하셨지만 아직까지도 미적대기만 할 뿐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있었고, 여호수아는 그들을 이제 비난하듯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언제까지 미적대기만 할 겁니까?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여호수아가 말한 다음 문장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이라는 표현인데요. 주실 땅이 아니라 주신 땅입니다. 조강현 집사님이 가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안산 땅, 그리고 팔 땅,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것처럼 주실 땅이 아니라 이미 주신 땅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정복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주셨습니다. 따라서 나아가서 점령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미 승리는 따놓은 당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일곱 지파는 아직까지 미적대기만 할 뿐 점령하러 가지 않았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앞서 말한 바와 같이 믿음이 없음을 보여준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비난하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 지파별로 3명씩 뽑아서 이제 그들이 차지할 땅을 두루 돌아보고 지도에 그려서 7개로 나눠서 그려오도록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을 것을 말하였습니다. 이에 각 지파별로 세 사람씩 떠나게 되었고 땅을 두루 다니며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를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았고 나머지 일곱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였습니다. 이 땅을 분배함에 있어서 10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도 강조해서 계속 얘기했는데요. 실로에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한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주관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11절부터 마지막 28절까지는 베냐민 지파의 기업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제비를 뽑아서 받은 그 땅은 어디냐면 바로 에브라임 지파와 유다 지파 사이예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이 일곱 지파, 나머지 일곱 지파 중에 가장 두드러진 표현이 나타나요. 왜냐하면 이 베냐민 지파의 기업을 설명하는 게 무려 18절의 분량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머지 지파들을 보면 평균 8절에 불과해요. 베냐민 지파는 18절에 대해서 그 기업을 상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나머지 지파는 8절에 불과하는데 왜 베냐민 지파만 18절이라는 성경의 분량을 차지하는 걸까요? 아까 제가 이유를 얘기했어요. 아시겠어요? 모르시겠죠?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위에는 에브라임, 밑에는 유다 지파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유다 지파, 에브라임 지파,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지파들 아닙니까? 맞죠? 그러다 보니까 이 중요한 지파들 사이에 낀 것으로 반사적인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이 지리적 위치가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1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베냐민 지파는 유다, 에브라임 지파의 탁월함 때문에 반사된 영광을 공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북쪽 경계는 이제 16장 1절에서 5절에 나타난 에브라임 지파의 남쪽 경계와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의 서쪽 경계는 짧고 지파의 영토가 동서로 넓고 남북으로 짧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 경계에서 서쪽 경계로 베도론 남쪽 산에서 기럇 여아림까지 서쪽으로 따라 남쪽으로 내려가게 되는 것을 볼 때 그 옆에 왼쪽에 서쪽에 또 하나의 영토가 남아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바로 단의 영토가 되는 건데요. 단지파의 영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의 남쪽 경계는 가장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요? 바로 가장 중요한 유다와의 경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북쪽 경계와 마찬가지로 남쪽의 유다와의 경계가 굉장히 유다에서 나타난 유다 지파를 설명할 때 그 내용과 굉장히 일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방향이 달라요. 유다 지파를 이 방향으로 이야기했다면, 그러니까 서에서 동으로 이야기를 했다면, 반대였겠군요. 여러분들이 보는 건. 예. 그리고 베냐민 지파의 경계를 설명할 때는 반대로 서에서 동으로 동에서 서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가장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게 15장 15절이에요. 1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 물 근원에 이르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다 지파를 설명할 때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15장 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반대죠. 베냐민 지파에서 얘기할 때는 기럇 여아림에서 넵도아 이렇게 흐르고 있다면, 그 유다 지파를 얘기할 때는 넵도아에서 기럇 여아림 이렇게 반대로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이 전체로 반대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한 가지 다른 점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를 설명할 때와 베냐민 지파를 설명할 때 한 가지만 다르게 나타납니다. 바로 글릴롯이라는 단어인데요. 17절에 있거든요. 글릴롯. 여기가 어딘지 생소하시죠? 예, 이 글릴롯이라는 표현, 이 표현을 유다 지파 땅의 경계에서 사용된 단어로 보면 길갈입니다. 어디라고요? 길갈. 길갈하면 너무나도 잘 알죠? 그동안 그 성막이 존재하던 곳. 거기가 바로 길갈이거든요. 그런데 이 길갈로 유다 지파의 경계선은 표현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글릴롯이라는 표현은 지역 또는 영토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로서 어원적으로는 길갈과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같은 장소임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글릴롯이라고 하는 단어가 길갈의 또 다른 이름이었을 수 있다라는 것이 추측입니다. 그리고 동쪽 경계는 요단강으로 쉽게 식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어서 21절부터 28절까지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성읍들의 이름이 나와 있는데요. 동부의 12성읍, 그리고 그 마을, 그리고 서부에 있는 14성읍과 그 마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성읍 등의 목록은 유다 지파와 레위 지파에 속한 성읍 목록 다음으로 세 번째로 긴 성읍 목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유다 지파와 접하고 있는 이 반사적인 영광, 그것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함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직 기업을 분배받지 못한 일곱 지파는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지 않고 미적될 때 여호수아에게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약속받은 것에 대해서는 우리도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믿음을 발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베냐민 지파만을 보았을 때는 그리 대단한 점이 없는 지파지만 유다와 에브라임 지파로 인해서 다른 지파에 비해 두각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볼 때는 너무나도 보잘것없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할 때 우리는 오히려 영광스럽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중요한 지파인 유다 지파, 에브라임 지파를 통해서 베냐민 지파가 두각된 것처럼 우리도 세상적으로는 보잘것없는 한 사람에 불과하지만 주님과 함께할 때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 안에서 확신을 갖고 살아가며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요 택하신 백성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영광 돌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아직 기업을 분배받지 않은 일곱 지파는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주신 땅이건만 점령하러 가지 않고 미적되지 않고 있다가 미적되고 있다가 비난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과 함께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임을 기억하면서 담대히 이 땅을 살아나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을 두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더욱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나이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하심 그것을 믿고 이 땅 가운데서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으로 담대히 살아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는 아무리 보잘것없는 존재라 하더라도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영광된 백성임을 기억하며 오직 이 땅을 담대히 살아나가며 오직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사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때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오직 영광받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한 가지 기도할 것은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되어 부흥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광명땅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교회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과 온 성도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 되어서 오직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지금 전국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며 더욱 이 나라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평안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이 기도 제목과 더불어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나아가며 또한 우리가 각자 집으로 돌아가시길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더욱 하나님께서 사랑함으로 이 지역 가운데 우리 서울반석교회를 세워주시고 우리가 말씀 가운데 나아가며 오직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신약 성경에 나타난 초대교회와 같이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되어 부흥되는 교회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더욱 서나가며 오직 말씀으로 우리가 전하며 나아갈 때 부흥되는 교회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며 더욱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더욱 이 지역 사회를 살리는 하나님의 귀한 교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이 교회를